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확인해 주세요. 속함을 어찌 찬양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할까? 아멘. 할렐루야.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성도님은 존귀하신 분이십니다.
성도님은 존귀하신 분이십니다.
제가 성도님의 지지 세력입니다.
제가 성도님의 지지 세력입니다.
네, 우리가 계속해서 아버지 다윗과 아들 압살롬의 싸움을 보고 있습니다. 앞서 알아본 것처럼 다윗의 아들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에게 반역을 꾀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를 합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반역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하고 계획하는 것, 비극적이죠. 압살롬은 자기를 위해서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들을 세웁니다. 반역을 꾀하기 위해서 전쟁 물자를 준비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민심을 얻기 위해서 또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는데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성문에 서서, 성문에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 서서 송사가 있어서 아버지 다윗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가는 사람들을 만나면 그 사람이 자, 자기의 막 그 하소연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럼 무조건 그 사람 편을 들어줘요. 네가 옳다. 그리고 말하기를 내가 옳기는 하지만 내 송사를 들어줄 사람을 왕이 세우지 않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내가 재판관이 되면, 내가 왕이 되면은 내가 공의롭게 정의롭게 판결을 해 주실 것이다, 줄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공정사회를 만들겠다는 것이죠. 또한 사람들이 그에게 가까이 와서 절을 하려고 하면은 먼저 압살롬이 가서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불러서 그에게 입을 맞습니다. 그게 얼마나 겸손한 행동입니까? 왕의 아들이 먼저 와서 손을 펴서 자기에게 입을 맞추면 뭐 백성들은 그 자체가 감동인 것이죠. 압살롬은 이러한 행동을 몇 년 동안이나 합니까? 사 년 동안. 사 년 동안 민심을 사로잡기 위해서 철저하게 자신의 모습을 숨기고 이러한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압살롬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다고, 도둑질했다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느 정도 압살롬이 민심을 얻었다고 생각이 들자 예루살렘을 떠나서 헤브론으로 갑니다. 그리고 헤브론에 가서 자기가 왕이 되었다라고 선포를 하죠. 그리고 이 말을 들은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예루살렘을 버리고 마하나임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이 사이에 이런 사단이 났을까요? 왜 아들이 왕인 아버지를 죽이고 자신이 왕이 되려고 했을까요? 우리가 이미 앞서 알아본 것처럼 여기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다윗에게는 여러 명의 부인이 있었죠. 사울왕의 딸이었던 미갈, 첫째 부인이었어요. 그죠? 부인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나발의 아내였다가 후에 또 다윗의 아내가 된 아비가일도 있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큰 아들 암논의 어머니인 아히노암, 셋째 아들 압살롬의 어머니인 그술왕 달매의 딸인 마아가, 그 외에도 학깃, 아비달, 에글라, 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우리아의 아내이자 솔로몬의 어머니인 밧세바, 아비삭, 뭐 이렇게 굉장히 여러 명의 아, 아내가 있었어요. 이러한 아내들에게서 얻은 아들 중에 첫째 아들이 암논이었고, 둘째가 다니엘, 셋째가 바로 압살롬이었습니다. 그런데 첫째 아들 암논이 압살롬의 누이 동생인 다말을 겁탈을 하죠.
그리고 이에 격노한 압살롬은 복수의 칼날을 갈면서 이 년을 기다립니다. 이 년 후에 결국은 압살롬이 암논을 죽여버리고 말죠. 이복 형제간에 참담한 비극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암논을 죽이고 자기 어머니의 고향인 외할아버지가 있는 구술왕, 외할아버지가 구술왕이었거든요. 구술로 도망을 가죠. 예, 구술로 도망을 간 압살롬은 그곳에서 삼 년이라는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우리가 한번 이 상황을 상상하면은 참 그 가정 안에 얼마나 비극적인 상황이 발생하고 이 비극적인 상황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 그죠? 아버지 다윗은 아버지 다윗대로 아팠을 것이고요. 그리고 압살롬은 압살롬대로 괴로웠을 것이고, 또 다윗의 아내들, 그 또 자녀들, 뭐 그 가정 안에 엄청난 그 참담함과 비참함이 아마 서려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삼 년이라는 세월을 보내면서 다윗이 아들 압살롬이 보고 싶은 거예요. 비록 압살롬이 죄를 지어 도망을 가긴 했지만 자기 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아들 압살롬을 그리워하는 다윗을 본 요압 장군이 중재하죠. 그래서 압살롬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합니다. 근데 뭐 앞서 제가 말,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다윗이 압살롬을 보고 싶어하고 압살롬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면은 부자간에 그 마음에 뭉쳤던 그 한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압살롬은 압살롬대로 한이 있고 또 다윗은 다윗대로 한이 있을 거예요. 아픔이 있었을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서로 화해하고 용서하고 정말 뭐 눈물로 호소하면서 그런 것들을 겪으면은 그 부자지간에 서로 치유가 되고 회복이 일어났을 텐데 이런 게 없었어요. 그냥 압살롬을 예루살렘으로 부르고 맙니다. 그리고 성경에 뭐라고 증거하는가 하면요, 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인데요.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왜 불렀어요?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못하니라. 네. 그럼 다윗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압살롬이 자기 얼굴을 보지 못하게 하라고 합니다. 뭐 가택연금이나 다를 게 없죠. 아들이 보고 싶어 불렀으면은 이제 화해해서 사이좋게 지내야 하는데 불러놓은 아들의 얼굴을 보지 않겠다고 합니다. 물론 다윗의 마음도 이해가 되긴 돼요.
그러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압살롬의 마음이 얼마나 황망하고 참담했을까요? 아버지에게 거부당하는 아들의 마음. 여러분 경험해 보셨습니까? 진지사님 경험해 보셨어요? 눈물이 날라오래요. 아버지에게 거부당하는 아들의 마음. 여러분 아시나요? 부모에게 거부, 거절당하는 자녀의 마음. 아버지에게 무시당하는 아들의 마음. 아버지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아들의 마음. 여러분 경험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 마음은 경험해본 사람만이 알 수가 있어요. 모든 자녀들은요, 뭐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다 마찬가지지만, 모든 자녀들의 마음은 부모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있습니다. 근데 아들이 아버지에게 사랑받지도 못하고 심지어 인정받지 못하고 거부당하면 그 상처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들은요, 가능하면이 아니라 하여튼 자녀가 잘못해도 인정해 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잘 안 되죠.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언젠가 이제 돌아옵니다. 근데 잘못했다고, 죄를 지었다고, 부족하다고, 무시하고 거부하고 인정하지 않으면요, 그 자녀들의 마음속에는 엄청난 상처가 생기고 오늘 압살롬 같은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압살롬도 마찬가지였어요. 비록 자신이 죄를 짓기는 했지만 자기도 할 말이 있어요. 자기도. 애초에 아이 배다른 형 암논이 자기 동생 누이 다말을 겁탈했을 때 아 좀 아버지가 나서서 해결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죠? 아버지가 암논에게 벌을 내리든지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아버지가 알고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이 압살롬은 이제 경노하는 거죠. 도대체 뭐야? 아버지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이 년 동안 칼을 갈다가 자기가 이제 암논을 죽였잖아요. 그리고 도망을 갔어요. 그러다가 삼 년이 지나서 자기를 불렀는데요. 아, 불렀으면은 야, 우리 좀 사이좋게 지내자. 다 내가 용서할게. 뭐 이렇게 해서 좀 그러든지. 근데 얼굴도 보지 않아요. 그래서 도대체 뭐 하자는 겁니까? 아버지 왜 불렀어요? 이렇게 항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압살롬이 항의합니다.
아버지 다윗이 압살롬을 불러놓고 이 년이 지나도록 보지 않자 압살롬이 자신과 아버지 다윗의 화해를 한 요압을 불러요. 근데 요압이 안 와요. 요압이 분위기 파악한 거거든요. 자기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아버지와 아, 아버지 다윗과 아들 압살롬 사이 팽팽한 긴장감, 그것을 화해시킬 수 있는 능력이 요압에게 없어요. 그래서 압살롬이 불러도 요압이 가지 않습니다. 그러자 압살롬이 어떻게 합니까? 요압의 밭에 불을 질러버리잖아요. 요압이 열받아서 압살롬을 찾아와요. 그때 압살롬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보내 내게 사람을 내게 보내 너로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이다 하려 함이로라. 이제는 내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그래요. 지금 압살롬은 자신을 불러놓고도 얼굴을 보지 않는 아버지 다윗에게 향한 원망의 마음이 하늘을 찌를 듯한 것이죠. 그래서 요압을 아버지 다윗에게 보내서 따지라고 하는 거예요. 왜 구술에 있는 나를 왜 불렀어요? 차라리 제가 구술에 있는 것이 더 좋을 뻔했습니다. 왜 불렀어요? 불렀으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불러놓고 얼굴도 보지 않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나를 홀대하지 마시고 내가 죄가 있다면 차라리 나를 죽여주세요라고 이야기해요. 자기가 죽임을 당하는 것보다 자기 아버지에게 무시당하고 인정받지 못하고 하는 이 모습이 더 힘들고 어렵다는 다, 압살롬의 고백이에요. 아, 차라리 죽이던지 그러면 제가 죄가 있다면 저를 죽여버리든지 하지 불러놓고서 왜 안 제다합니까? 그러자 다윗이 압살롬을 불러서 그와 입을 맞추는데요. 이게 진정한 화해가 아닙니다. 형식적인 화해, 억지 화해이죠. 다윗이 마지못해 화해를 하는 것처럼 한 거예요. 이들의 화해에는 진정한 용서와 사랑의 회복이 없었습니다. 단지 겉으로만 하는 형식적인 화해였어요. 형식적인 화해는 결국 상처난 마음을 치유할 수가 없죠. 그죠? 부자간에도 마찬가지예요. 피를 나눈 부자간에도 진정한 용서와 화해가 있을 때만이 치유와 회복이 있는 것이지, 알았어 알았어 그래 내가 용서할게, 아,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되면은요 거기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없어요.
아버지가 불러서 억지로 화해를 하긴 했지만 압살롬의 마음에 여전히 아버지에 대한 원망과 미움의 마음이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반역을 한 것이죠. 이러한 압살롬의 반역으로 결국 아버지 다윗은 예루살렘 성을 버리고 마하나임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이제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어쩔 수 없이 아들 압살롬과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준비를 합니다. 그죠? 천부장, 백부장을 세우고 군사들을 세 개의 큰 조직으로 편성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친히 백성들과 함께 전쟁에 나갈 것이라고 선포를 합니다. 전쟁의 신 다윗이죠. 뭐 싸웠다 하면 이기는 게 다윗 아닙니까? 골리앗을 죽인 이후에 사울의 군대 장관이 되어서 연전연승. 전쟁에서는 다윗을 이길 사람이 없어요. 다윗이 자기가 친히 백성들과 함께 전쟁에 나가겠다고 하니까 백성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요. 삼 절 말씀인데요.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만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도에 계시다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야, 정말 백성들이 훌륭해, 그죠? 왕은 나가지 말라 그래요. 우리가 도망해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않을 것이고 우리가 절반이나 죽어도 마음을 쓰지 않을 것이고 우리가 만명보다 왕은 더 중요해요. 왜? 압살롬에게는 오직 다윗 왕만 죽이면 되거든. 이 백성들이, 다윗을 따라 나온 백성들이 다윗을 생각하는 마음이 얼마나 귀합니까? 아마 다윗이 큰 감동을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백성들의 이 말을 듣습니다. 내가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하겠다. 그런데 내가 한 가지 부탁이 있다. 그게 오 절 말씀인데요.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다윗이 군 지휘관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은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다윗의 명령을 지휘관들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다 들어요. 여기서 우리는 아들 압살롬을 대하는 아버지 다윗의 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아들은 아버지에 대한 원망과 미움으로 아버지에게 반역을 하고 아버지를 죽이려고 했지만 아버지 다윗은 이러한 아들이 한없이 불쌍했던 것이죠.
오늘 우리 성경에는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고 명령했다고 나와 있지만 공동 번역과 새 번역에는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젊은 압살롬을 철이 없다라고 표현해요. 즉 아직 압살롬이 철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아버지인 자기를 보아서라도 압살롬을 너무 심하게 다루지 말라고 명령이 아니라 부탁했다고 나와요. 부탁한다. 아버지의 아들에 대한 사랑을 볼 수가 있죠. 왕으로서 명령을 내릴 수도 있지만 간곡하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표준 새번역도 명령이 아니라 부탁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젊은 압살롬이라는 단어 대신에 어린 압살롬이라고 표현해요. 이렇게 말하는 다윗의 마음은 어떠한 마음인가 하면은 비록 압살롬이 자기에게 반역을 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지만은 아직 어려서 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아직 뭘 몰라서 그렇다는 것이죠. 한없이 불쌍하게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아버지의 마음이죠. 우리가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은 이러한 경험들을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우리 아마 연태 형제는 아직 이러한 경험을 많이 안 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유재가 사춘기가 되고 <laughs> 청소년기를 거치면서, 그죠 집사님? 네. 그래서 철이 없는 자녀들의 모습들이 부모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저도 뭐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죠. 또 앞으로도 더 할 것입니다. 아직 철이 없거든요. 아직 어리거든요. 어리서, 어, 아직 어린 자녀들은 어려서 철이 없어서 부모들의 마음을 잘 몰라요. 아, 나 다 컸어요. 내가 다 알아요. 그러죠. 근데 몰라요. 그 나이 때밖에 몰라. 자기가 부모 나이가 되어봐야 압니다. 자기가 아버지가 되어봐야 알고요. 자기가 부모가 되어봐야 알아요. 제가 제 아버님을 가끔 생각해 봅니다. 저는 사실 아버지와 관계가 별로 좋지 않았어요. 근데 우리 아버님이 제, 지금 제 나이 때 그 암에 걸리셔서 일 년만 사시다 가셨어요. 환갑을 지나고 바로 가셨는데요. 추석 때. 근데 제가 가끔 이제 아버지 나이가 되어 보니까는 우리 아버님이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그렇거든요. 아버지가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을까. 제가 아버지 나이가 되어보니까는 실감이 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와서 저희 아버지 마음을 몰랐다는 것이 너무나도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제가 나이가 되어보면 알더라고요. 제가 그 당시 나이가 서른 살이어서 서른이 넘었어도요, 그 아버지 육십 대 아버지 나이, 아버지 나이 때 마음 모르는 거예요. 내가 아마 그때 아버지 마음 알았더라면 아버지에게 친구가 되어주고 아버지에게 더 잘해드렸을, 잘해드렸을 텐데하는 아쉬움과 후회가 큽니다. 서른이 넘어도 몰라요. 제가 그 나이가 돼 보니까는 이제 그 아버지 마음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제가 우리 진집사님이 칠십이 넘으셨는데 제 집사님 마음을 알까요? 몰라요. 제가 우리 집사님 나이가 되어봐야지. 아, 칠십이 되니까 이런 마음이구나. 우리 어머님이 팔십오 세인데 그 나이가 되어봐야 제가 압니다. 그래서 아직 어린 자녀는, 철이 없는 자녀는 이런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압살롬이 그랬습니다. 아들 압살롬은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고 자기에게 서운해진 것만 가지고 나 인정하지 않고 나를 거부하는 그 아버지에 대해서 원망의 마음을 키워서 분노를 키웠습니다. 그리고 결국 아버지에게 반역을 하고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죠. 하지만 아버지 다윗은 압살롬과 달랐습니다. 여전히 아들을 사랑하는, 그죠? 아버지 마음이 있었어요. 아들이 반역을 했지만 자기를 죽이려고 하지만 괘씸한 마음보다는 아직 철이 없어서 아직 어려서 그렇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부하 지휘관들에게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다윗의 부탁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장군이었던 요압이 압살롬을 죽여버리고 말아요. 그것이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 삼십삼 절인데요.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네, 오늘 다윗의 고백이 마음이 심히 아파. 아들의 죽음을 아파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아들이 죽는 것보다 차라리 내가 죽는 것이 더 낫겠다라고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겠어요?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이게 부모의 마음이죠. 아버지의 마음이죠. 자기에게 반역을 하고 자기를 죽이려 했던 아들이 죽었는데 마음이 심히 아프고 차라리 내가 죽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죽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예전에 어느 기사를 봤는데요. 정확한 내용은 기억이 나지 않는데 아들이 엄마를 죽이려고 칼로 찔렀어요.
근데 엄마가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자기를 죽이려고 칼로 찌르는 아들에게 뭐라고 엄마가 이야기하는가 하면, 아들아, 빨리 도망가라. 네가 여기 있으면은 네가 나를 살인한 살인범이 되니까는 빨리 도망가라. 자기가 아들에게 칼에 찔려 죽임을 당하, 당하는 순간에도 아들을 위하고 아들을 생각하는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이에요. 오늘 다윗이 내 아들을 몇 번이나 부릅니까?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한 본문에 무려 다섯 번이나 아들을 불러요. 그리고 차라리 내가 죽었다면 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죠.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늘에 계신 우리 하늘 아버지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아버지의 마음, 아니 친히 인간이 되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아버지의 마음, 우리가 숱하게 죄를 지어도 용서하시고 사랑으로 안아주시는 아버지 마음, 이게 하늘 아버지의 마음 아닙니까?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우리의 죄로부터 우리를 감싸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사랑의 하나님의 아버지 마음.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육신의 부모 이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죠. 그죠? 우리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우리를 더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하나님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짓는 죄에 대해서 하나님 우리를 거부하시겠습니까? 우리를 무시하시겠습니까? 압살롬이 자기의 배다른 형 암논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아버지 다윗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은 이거보다 더 큰 마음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 받아주시고 수용하시는 거예요. 무시하지 않습니다. 버리지 않습니다. 떠나지도 않고요. 거부하지도 않고요. 인정을 안 하시지도 않고 다 그냥 그 자체로 다 받아주시잖아요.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이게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아버지의 마음을 잘 아시고 우리의 환경이 힘들고 어려워도 이 아버지의 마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날마다 감사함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육신의 아버지 마음을 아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마음